우울증이 곧 자살하기 전 단계가 되면 보통 자, 우울증을 마음의 문제로만 생각하십니까? 근데 마음의 문제인데 병원 가면 약 주죠. 약을 준다는 거는 마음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 약하고 관련된 어떤 특정한 문제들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우울증에 먹는 약이 실은 세로토닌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면 세로토닌 대사에 악영향을 주는 요소를 해결해주면 우울증을 치료할 수 있거든요. 바로 세로토닌을 만들어내는 것이 뇌간이고, 뇌간이 자율신경의 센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율신경만 안정화시켜주면 여러분이 마음이 편안해질 수 있을 겁니다. 자, 우리 우울하다 이런 말을 입에 달고 사는 사람들이 실제로 너무 많죠. 실제 우울하다고 제가 입으로 하니까 저도 좀 우울해지는데, 우리가 현대사회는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사회적으로도 그렇고 마냥 이렇게 웃고만 지낼 수 없는 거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울증을 우리가 마음의 감기라고 표현하죠. 되게 가볍게 생각하시는데 실제로 사망 원인에서는 사 위를 차지할 정도로 굉장히 무서운 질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울증 하면 보통 아 우울하고 아 의욕도 없고 동기부여가 안 되니까 일을 끝까지 마무리를 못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사회생활이 될까요? 안 되겠죠. 그리고 불면, 잠도 못 자고 막 불안해, 어, 식욕이 막 올라가기도 하지만 대부분 식욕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잘 안 먹어. 그럼 근육이 빠져. 그리고 활동도 적어져. 점점 더 악순환이 되면서 마음의 문제인지 몸의 문제인지는 모르지만 결국에 몸의 문제까지 일으키는 아주 나쁜 질병인데, 그 중에 핵심 증상이 자살이라는 거예요. 우울증에 걸리면. 보통 우울증을 겪고 계시는 분들의 세 명 중에 두 명은 자살을 생각한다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중증 우울증을 앓고 계신 분들의 십오 퍼센트는 자살을 시행한다고 되어 있어요. 굉장히 무섭거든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말씀드린 내용들을 혹시 주변에서 우울증이 있다, 우울하다 이렇게 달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반드시 좀 잘 관찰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울증이 곧 자살하기 전 단계가 되면 보통 가족이나 친구분들로부터 멀어지려고 할 겁니다. 두 번째는 몸 치장을 하질 않아요. 말하자면 씻지도 않고 옷도 갈아입지 않아요. 보통 검정색 옷만 많이 입고 다닐 겁니다. 세 번째는 이제 신변 정리를 하기 시작합니다. 자신한테 예전에는 아, 주지도 않았던 것들, 자신에게 소중한 것들을 주변에 나눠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이제 자살 계획을 세우죠. 뭐 카페에 가입한다든지 뭐 아프지 않고 죽는 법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찾아보기 시작합니다. 이 마지막 증상이 가장 위험한데요. 어, 이게 절망에 빠져 있는 듯한데 어느 날 갑자기 너무 명랑한 거예요. 이때가 가장 위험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주변에 이렇게 우울증으로 고생하신 분이 있다 그러면 꼭 잘 관찰해서 방금 말씀드린 다섯 가지 증상이 보인다면 꼭 그냥 손을 끌고라도 전문가에게 가셔가지고 좀 관리를 해주시는 게 꼭 복 받으실 겁니다.
자, 내가 우울한 감이 있다 이러면 병원을 찾아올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내가 우울증을 겪고 있는데 내가 건강에 이상들이 생겼다, 말하자면 이 신체 활동도 점점 줄어드는 것 같고 아픈 것도 생기고 그리고 사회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다. 그거는 결국 우울증에 의해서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러면 꼭 병원을 방문하셔가지고 혹시 내부에 숨어있는 원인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식대로 정신과 가가지고 약물 치료를 해도 재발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 되거든요. 그래서 약을 먹는 거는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약을 먹어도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고 약을 자꾸 증량을 하거나 약을 바꿔야 될 상황이 되면 신체 내부적인 실질적인 문제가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 부분을 교정하기 위해서는 자율신경 기능 이상을 보는 병원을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우울증은 결코 마음의 문제가 아닙니다. 예를 들면, 자, 깨진 그릇이 있어요. 깨진 그릇에다가 깨끗한 물을 담을 수 있습니까? 다 새버리고 맙니다. 무슨 말이냐? 결국 내 몸이 좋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마음을 먹으려고 해도 그 마음을 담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변에서 야, 너 행복한 마음을 가져, 편하게 마음을 가지려고 해도, 하라고 해도 결국에 내 몸 상태가 좋지 못하면 이게 아무리 하려고 해도 되지 않다는 사실이죠. 그러면 우울증을 완치하기 위해서는 우울증의 원인을 좀 살펴봐야 될 텐데, 자, 마음의 문제가 아니라면 실질적인 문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뭐 우울증에 먹는 약이 세로토닌하고 관련된 약입니다. 뭐 워낙 뭐 언론에 많이 나왔기 때문에 뭐 행복 호르몬이라고 알려져 있죠. 자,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이 안 나오니까 세로토닌을 높이기 위한 약들을 쓰는 거겠죠. 그리고 먹었더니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약을 안 먹어서 세로토닌이 안 나오는 건 아닐 거고, 세로토닌을 뭔가 대사하거나 만들어내는 시스템에 문제가 되지 않았을까요? 그러면 세로토닌을 어디서 만들어내는지 볼게요. 놀랍게도 구십오 퍼센트가 장에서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오 퍼센트만 목 바로 있는 뇌간에서 만들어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뇌에서 어떤 정서를 담당하는 세로토닌은 뇌간의 기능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뇌간의 기능을 망가뜨리는 요소를 해결해주면 정서를 담당하는 세로토닌이 잘 활발하게 움직일 거고, 또 여기를 방해하는 장의 문제를 해결해주면 세로토닌이 원활하게 사용이 될 겁니다. 그러면 뇌간의 문제를 누가 망가뜨리냐? 두 가지가 있어요. 물리적인 원인이 있고 혈액순환의 원인이 있어요. 물리적인 원인이라고 하면, 자, 신경이 있는데 신경을 이렇게 세게 잡아당긴다고 해볼게요. 물리적인 긴장도가 발생하면서 점점 더 기능이 망가지거든요. 자, 뇌간은 어디 있냐? 경추 바로 위에 있어요. 그래서 경추가 펼쳐지고 꺾여지고 돌고 하는 그런 변이가 생기면 뇌간에도 그 힘들이 전달이 되고, 그게 시간이 흐르면서 뇌간의 기능, 세로토닌을 만들어내는 기능들이 떨어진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일 점 오 거북목만 잘 해결을 해줘도 여유가 생기는 겁니다. 두 번째는 뇌간으로 가는 혈액순환이 좋아져야 될 텐데, 자, 뇌간으로 가는 혈액순환은 어디서 나오냐? 척추동맥이라는 데서 나와요. 자, 척추동맥은 경로가 중요합니다. 어디로 가냐? 자, 이 경추의 옆쪽에 이렇게 돌기가 튀어나와 있거든요. 돌기에 이렇게 구멍이 뚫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척추동맥이 바늘귀에 실 깨듯이 다다다다다닥 이렇게 끼어서 올라가고 마지막 두개골 올라가기 전에 많이 꼬여서 올라가거든요. 그러면서 뇌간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또 경추의 움직임의 문제, 일자목, 거북목, 새우등, 코브라목, 그리고 특히 상부경추의 문제를 일으키는 턱 문제들이 생기면 이런 뇌간으로 가는 혈액순환이 떨어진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결국에 세로토닌을 만들어낼 수 있는 신경 기능이 떨어지면서 우리가 세로토닌을 필요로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장 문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실제로 장하고 뇌하고는 연결이 돼 있기도 하지만 세로토닌 시스템은 따로 씁니다. 어, 그러면 뭐 장하고 뇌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겠네 하겠지만, 장이 전쟁터면 장에서 세로토닌을 많이 써야 되겠죠. 그러면 뇌에서 쓸 여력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장을 전쟁터로 만들지 않도록 하는 게 재료를 가지고 뇌간에서 써가지고 세로토닌을 뇌 쪽에서 쓸 수 있게 해달라는 거죠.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울증을 해결하려면 세로토닌이 원활해야 됩니다. 그러면 세로토닌을 원활하게 하려면 뭐가 좋아져야 된다? 세로토닌을 만들어내는 뇌간의 기능이 좋아야 되는데 그걸 안 좋게 하는 게 일자목, 거북목, 새우등이다. 즉 목등 자세가 중요하다. 두 번째, 장이 중요하다. 장이 전쟁터면 또 부족해진다. 그러면 장을 나쁘게 하는 습관들을 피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너무너무나 중요한 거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모든 질병의 시작은 뭐다? 스트레스. 제가 이야기 하나 드려볼게요. 죽을 때까지 벗어날 수 없습니다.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절대 벗어날 수 없는 스트레스가 있다고 하면 우울할까요? 안 할까요? 너무나 우울하겠죠. 이런 스트레스가 있습니다. 뭐냐? 바로 중력 스트레스입니다. 우리가 지구에 살기 때문에 중력이 나를 끌어내리려는 스트레스는 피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밸런스가 좋지 못하면 이 중력 스트레스를 더, 더, 더 많이 부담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밸런스만 잘 잡아주죠. 그러면 이 스트레스가 줄어들면서 우리의 우울증에서 쉽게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목과 등, 허리, 골반의 자세만 바로 하시면 약 없이도 회복될 수 있습니다.